가끔 세상은 빨리 가는데 나만 멈춰 있는 것 같을 때 있잖아요. 이럴 땐 그냥 집 밖으로 나와요. Come on baby, go out!
여의도 한강 수영장으로 왔습니다. 여름 끝자락이죠. 와우, 한강 수영장이 야간 개장 아시나요?
근데 이 형이 여기 왜 왔을까요? 수영만 하러 온 건 아닐 텐데. 끝까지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. 삼양라면 행사, 오 good! 아니, 뜬금없이 도브? 아, 샤워하면서 머리 좋은데. 뭐 공짜는 못 참지. <laughs> 자, 바로 배부터 채워야죠. 그리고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라면 종류가 너무 많네. 그래도 역시 신라면이지. 삼양라면 미안. 배고플 땐 그냥 라면이 최고야. 라면 하나 끓여서 시원한 맥주 한 잔 딱! 이게 바로바로 힐링이죠. 수영보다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 면은 꼬들꼬들하게, 국물은 칼칼하게. 크, 이게 바로 소소한 행복 아니겠어요? 라면도 먹었고 맥주도 마셨는데 이제 수영? 아, 진짜 들어가기 싫다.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수영이야. 그냥 여기 앉아서 사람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지.
에이, 그래도 왔으니까 들어와 줘야지.
자, 이제 집에 가야지. 여러분, 다음에는 그냥 집에서 라면 끓여 먹을게요. 힘들긴 하네요. 기분 전환은 오케이, good! 진행시켜! <laughs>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